안녕하십니까. 전하동 일산동 지역구를 둔 김태규 의원입니다. 전하동 일산동 주민 여러분, 저는 당이 없습니다. 저는 그동안 무소속 의원으로 일했습니다. 구의원은 주민 민원 잘 해결하고 구청이 일 잘하는지 또 세금 낭비하는 일은 없는지 살피고 감시 잘 하면 됩니다. 당이 필요 없습니다. 서로 싸움밖에 더 하겠습니까? 구의원이 해야 할 일은 정치가 아닙니다. 당에서 공천만 받으면 당선되는 공식은 이제 사라져야 합니다. 당을 위해 일하는 의원, 당 눈치 보는 의원 필요 없습니다. 이제는 주민을 위해 일하는 사람이 필요합니다. 저는 무소속 구의원으로 일만 했습니다. 저소득층 건강보험료 지원 조례를 개정하여 지원 대상 및 금액을 확대 시행하였으며 전하동 KTX 버스 정류장 설치 건의안을 채택하고 주민 서명을 받아 추진 중에 있습니다. 또 일산유원지 상업지역 변경 건의안, 소상공인 고용보험료 지원 조례안 발의, 동울산시장 아케이드 설치를 위한 주민 서명운동 등 주민의 편의와 복지를 위해 일했습니다. 전하동 도시재생사업 시행, 보육교사 처우 개선, 공공근로 일자리 확대 등 하던 일 마저 하겠습니다. 전하동 일산동 주민 여러분, 저는 당이 없습니다. 하지만 주민 여러분이 있습니다. 일해본 유일한 현역의원 후보 기호 5번 무소속 김태규입니다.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